춘빵이 어디 갔지? 거기 있네. <laughs> 어디 가는 줄 알고 이렇게 신났어? 주사 맞으러 가는데. 주사 맞으러.
혹시 말티푸 좀 볼까?
어떡해? 아야, 아야. 무서워.
이거는 인플루엔자고요.
괜찮아.
줄게요.
잘할 수 있지?
여기, 잘할 수 있다. 자, 아직 안 했다.
어구구.
아직 안 했다. 얘 안다. 하나, 둘, 셋. 또, 거기 아야 있다. 그래. 오, 잘했네.
어구, 잘했어.
자, 옆에 거 하나 더 맞추자. 반대편에.
한 개 더 맞아?
그래. 이제 알 텐데.
끝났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자, 이제 화가 났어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고, 그랬어. 주사 잘 맞네.
다 했어, 다 했어.
잘했네. 그랬어. <laughs> 한번.